저희 남편은 새벽 3 오늘은 두부 요리 해볼 두부로
어, 뭐야? 간식이었네?
뭐야?
강아지 간식 만들어주려고요. 영양 간식이잖아요.
설이름이가 그래도 어, 잘 간, 에어,
미식의 레벨이 낮지 않아서 엄마가 해준 요리는 잘 이해하고 먹어주거든요. 간수 제거 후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끝입니다. 됐다.
하뉴, 식, 테이스트 너무
수제 간식과 두부 간식 두 개 놓고 제 손맛을 알아보나 테스트 해볼 거예요. 너무 쉬울라나? 그래도 엄마 손맛을 10년 넘게 봤...
먹어.
어?
야, 니네 뭐해? 이게 엄마 거잖아.
야, 너네도 맛을 확실히 느끼는구나. 아미오에서 강아지용 두부가 나왔다는 거야. 한정판 두부너겟, 과자 둘 다 진짜 풀무원 두부를 넣었대. 과자는 이 두부에 귀리, 현미, 곡물 들어갔잖아. 거기다 플러스 풀무원 다 아는 기업이잖아.
플러스.
석박사, 자본주의.
이건 무슨 주의야?
얘는 그냥 주의해야지. 이 두부 너겟도 두부, 당근, 단호박 여러 채소를 넣어서 지효성도 좋고 노즈워크나 훈련할 때 좋지. 야, 이봐 이봐. 정신을 못 차리네.
진짜 풀무원 두부를 으깨어 만들어서 안심이 되고 채소류가 주로 들어간 간식이라 담백한데?
아, 곡류? 음. 우리 건디.
하뉴 10일간 무려 39% 할인.
특별히든딜 최대 이벤트도 가져왔대요.